야, 좋은데. 아, 돈 벌기 쉽다 쉬워 진짜. 그러니까 애초에 이걸 왜 안 했을까 내가 도대체. 뭔 취직을 해. 가만히 앉아가지고 매수 매도만 잘 눌러주면은 이렇게 돈을 쭉쭉 벌리는데 수익률도 좋고. 아, 이 수익률은 좋은데 씨. 지금 시드가 적어가지고 존나 조금 벌리는 것 같은데. 돈만 좀 더 있으면은 수익률 쫙쫙 오르고 돈도 잘 벌 것 같은데. 저 얼마 있지 지금? 이거 다 넣으면은 한 200 정도 될 거고. 아, 이걸로 안 돼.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냥 친해지 그냥. 응. 응. 아, 다름이 아니라 너 혹시 돈 좀 있냐? 여윳돈 좀? 아, 뭐 사고치기 뭘 사고를 쳐. 야, 그게 아니라 엄마가 얼마 전에 쓰러졌어. 돈이 없어가지고. 근데 한 500? 수술비 500인데. 아, 500은 없어? 아, 그러면은 그냥 최대한 될 수 있을 만큼만? 아, 내가 진짜 바로 갚을게. 왜냐면 이거 엄마 밥맛도 없다. 이거 살로 먹는다 진짜로. 아, 나 지금 고향 내려왔다니까. 될 수 있어. 얼마큼 되는지만 확인하고 한 번만 아니까 너 쓸 돈 남겨놔야 되니까. 내가 이거 엄마 수술만 끝나면은 돈 들으면 바로 줄게 진짜로. 응. 한 200 빌려줄 수 있다고? 아, 나 진짜 고맙지. 아, 진짜 고맙다 진짜로. 어. 아, 진짜. 아, 이거 알았어. 아마 수술 잘 될 거야. 막 그렇게 막 심각한 건 아닌데. 응. 고마워, 진짜 고마워. 응?
200에 6 빠지면은 한 500 나오겠네. 뭐 딴 바로 주면 되지. 까짓. 좋아. 가서 바로 해. 야, 뭐야, 씨. 여보세요?
야, 너 어디야?
집인데?
어? 너 오늘 면접 보는 날 아니야?
아, 그걸? 아, 안 봤어 그냥.
아이 미친 새끼야, 그 면접을 안 보면 어떡해.
야, 우진아. 그런 조소기업 면접 봐서 뭐 하냐. 거기 들어가면 뭐 할 건데 내가.
아, 이 새끼 괜히 코인 알려줘가지고 내가 그러니까 하지 말랬잖아.
아, 코인 때문에 안 하는 게 아니라 난 원래 조소기업 들어갈 생각이 없었어.
야, 그래도 일단은 네가 스펙 쌓고. 아, 됐다 씨발.
왜?
야, 적당히 해.
뭐를?
코인.
아, 코인 뭐 안 한다니까.
진짜 안 한 거 맞아?
안 해. 그냥 너가 넣어놓으라는 거야. 거기만 넣어놓고 나 많이 신경도 안 쓰고 있다니까 진짜로.
이 새끼 생각보다 자제력 좋네.
그럼 나 다른 데 면접 보려고 지금 뭐 자소서랑 이거 준비하고 있어.
어, 일단 알겠어.
알았어. 전화할게. 오케이, 돈 들어왔고. 자, 매수. 싹 매수해서 1,000만 원만 만들어가지고 확실하게 해보자. 1,000만 원이면은 씨 무조건 돈 벌지. 어. 오케이. 아. 어이 씨. 빨리 넣자마자 떨어지는 거야. 아니, 떨어질 타이밍이 아닌데 왜. 괜찮아, 괜찮아. 어. 어차피 이거는 무조건 다시 오르는 거니까, 잠시 떨어지는 거 오케이. 내가 이거는 인정할게. 아직까지는 이득 보고 있으니까. 이걸로 손절 안 치지 장난. 아, 씨발. 아니 왜 계속 마이너스잖아 지금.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아. 근데 냅둬야 돼. 이거 버텨야 돼 이거는. 이게 마음 존나 급하게 먹으면은 이게 딸 돈도 못해 진짜로. 아, 보지 마, 보지 마, 보지 말자, 보지 말자. 응, 한숨 자자, 한숨 자자. 그래. 아, 오케이, 안 봐, 꺼, 꺼. 안 봐, 안 봐, 안 봐. 자자, 자자. 아, 진짜 자고 일어나면 분명히, 자고 일어나면 분명히 모를 거야. 그래, 조금씩 올라가잖아. 어. 아, 안 보면 올라가, 보면 내려가고. 씨. 자고 일어나면은 올라 있을 거니까. 자고 일어나면 올라 있을 거야.
오케이. 형태야, 내일 되면은 존나 올라가 있을 거야, 내일. 자자. 신경 쓰지 마. 알았어? 보자. 보자. 아, 잠시만. 자, 봐볼까. 아니, 씨. 진짜. 씨, 이게 뭔데 도대체. 아, 씨. 아, 와, 돌아버리겠네, 진짜로. 왜 계속 떨어지는데, 왜? 아, 일단 빼자. 여기서 더 마이너스 나면 안 되니까. 괜찮아, 괜찮아. 많이 안 떨어졌어, 그렇게. 그래. 이거 배운 셈 치면 돼, 그냥. 오케이. 아, 이게 내가 병이지. 이거 다 오를 만큼 다 올라와서 돈 다 먹은 건데 이거를 내가 지금 여기다 넣는 게 내가 머리를 진짜 잘못 쓴 거야, 이거는. 오케이. 차라리 변동성 존나 큰 걸로다가 산타로 찍먹을 하자. 그래서 불리면 돼. 다시 일단 원점 찾으면 되니까.
아. 아.
제저점 때 샀다가 오르면 빼고, 저점 때 샀다가 오르면 빼고 이러면 되지. 그래. 가자. 아, 자꾸 전화질이야. 왜?
야, 뭐하냐? 커피 한잔 하자.
아, 지금 일이 있어서 못 나가네.
<laughs> 네가 할 게 뭐가 있어.
아, 나 이거 면접 때문에 지금 좀 바빠. 뭐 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아, 이 새끼. 야, 너 차트 계속 보고 있지?
무슨 차트? 뭐 코인? 나 전혀 그거 아예 안 본다니까. 그러니까 너가 넣어놓으라 데만 넣어놨어. 안 봐, 아예. 뭐 어떻게 많이 올랐어?
이 새끼 진짜.
나 아예 안 보고 있다니까.
야, 경태야. 너 그냥 내가 넣어놓으라는 것만 넣어놔. 잡종목 건들지 말고.
나 너가 넣어놓으라는데 그냥 넣어놓고 나 아예 차트도 안 보고 있어. 차트 볼 줄도 모르는데 뭐 계속 봐서 뭐하냐.
아, 내가 저기 잡종목 건드려가지고 단타 치는 사람들 한강 가는 거 진짜 많이 봤거든. 하지 마.
안 해. 나 돈 50밖에 안 탔는데 뭐 수익이나 뭐 떨어져봤자 얼마나 떨어진다고.
나 면접 준비해야 되지 이제.
알았어, 전화할게.
알았어.
아, 이 새끼 좆된 거 같은데. 미친 새끼.
아, 밀크 떨어지고 있는데 뭘 계속 갖고 있으라는 거야? 얘는 뭐? 어? 야, 참. 넌 진짜 운 좋아서 돈 벌었다. 씨. 그냥 남들 다 최저점일 때 타가지고 돈 번 거지. 어? 뭐 1억 벌었다고 뭐 지가 무슨 코인의 고수인 줄 아나 진짜. 아, 오케이. 찍먹 한번 해보자. 남은 걸 찍먹하면은 다시 복구시킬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저점 왔어. 바로 매수. 매수, 올 매수. 씨발. 더 떨어지네, 더 떨어져. 매도, 매도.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보자. 아, 저점 잘 잡았는데 자꾸 왜 떨어지는 거야? 나 이해가 안 가네, 아예 진짜로. 나만 떨어지는 거야? 이거 뭐야? 좋네. 좀만 더 내려와. 오케이, 저점 존나 잘 잡았다. 매수. 그치. 다시 하면 되지, 다시 하면. 아. 와. 아. 30 남았네. 아, 이제 다 파악했는데 진짜. 아, 이제 완전 수익 올릴 수 있는데 돈이 부족해서. 아, 이게 그래. 씨발, 파악하기 전에 내가 돈을 너무 많이 잃었어. 진짜 이걸 다 파악했는데 완전히. 와, 돈 어디서 벌지? 돈만 있으면 나 맨징 아예 할 수 있는데 진짜. 아, 맨징 할 수 있어. 이거 무조건 완전 이거 뭐야. 정신 차려.